자, 그리고 의총장에서 맞닥뜨린 우리 단식을 했던 성동과 김문수의 대치 장면입니다.
어. 네. 아. 아.
아, 야, 지금 눈빛을 한번 보시죠,
아니,
야.
여러분.
문수.
아, 지금 이제 파쇼 공안 검사를 마주한 노조위원장 김문수의 모습입니다.
네. 이 와중에 저렇게 가까이 사진 찍는 저거 기자도 대단한 거야.
네.
저거는 얼빡잖아 아닙니까? 저거 저렇게 가까이 찍어야 돼?
제가 복싱 배울 때 말이죠.
음.
우리 코치님이 저한테 말씀하신 게 있습니다.
아, 네. 어, 뭡니까?
이런 눈빛하고는 싸우지 말라는 얘기예요. <laughs>
아, 기술의 문제가 아니다.
예, 이런 눈빛을 하고 있는 애들은 사람 때리러 올라오는 애들이다.
네. 네, 네, 네.
<laughs> 스포츠를 하러 올라오는 애들이 아니라 사람을 때리러 오는 애들이다.
네.
이거는
지금 사실 김문수 후보 입장에서는
네.
네.
후보로 내가 포스터를 붙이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 새끼들을 엿먹이겠다. 순수한 마음이거든요. 내 돈 삼억 원!
네.
이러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싸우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좌시하지 않겠다라는 바로 그 눈빛. 에, 엠비씨 개그맨들이 수없이 응원했습니다.
음.
음.
덩치 큰 사람이 중요한 게 아니다.
네.
홍기훈 조심해야 한다. <laughs> 자, 그냥 그런 얘기가 돌더라. 자.